자, 치면서 다닙니다. 준비, 고! 같이 쳐, 경훈, 같이 쳐. 자, 1, 2 10개. 뛰지 말고 체력으로 가. 자, 마지막 점프 10개, 1, 2 10개 갑니다. 자, go! 가드 올리고 확실히 어떻게 할 건지를 정해서 자신있게 공격해. 자신있게 맞아도. 자, 1, 2 10개 갑니다. 자, 다음은 바디 샌드위치 가라. 자신있게 들어가. 그렇지. 거쳐야지. 턱 숙여, 경훈. 가드 올리고 턱 숙이고 빡으로 빡으로 가야지. 억지로 잡지 마. 억지로 잡지 마. 바디로, 바디 갔어야지. 라이트 바디로 들어갔어야지. 가드가 딱 올라가면 바로 밑으로 꽂아야 돼. 받아. 그렇지. 받아. 그렇지. 같이 쳐. 경훈아, 턱 뜨니까 네가 더 많이 맞아 보이는 거야. 빠지지 마. 빠지지 마. 잽 주고, 잽 주고, 기본부터 잡지 마. 잡지 마. 잡으려고 하지 마, 자꾸. 어깨로 밀어야지. 왜 자꾸 잡으려고 해. 보고 쳐, 보고. 그렇지. 보고! 끝까지 봐. 가드 붙이고 밀어. 가드 붙이고 밀어. 잡으려고 하지 말고 가드 붙이고 밀으라고. 앞에 봐, 앞에 봐, 끝까지 봐. 5번 들어가면 되잖아, 경훈아. 탕탕 5번 제끼고 들어가라고. 그렇지. 턱 당겨. 턱 당겨. 가드 붙이고 인사이드 들어가봐. in으로 들어가봐. 가드 붙여. 경훈아, 가드 딱 붙이고 좌우 흔들면서 들어가봐. 체력전이야, 체력전. 가드 붙이고 좌우로 흔들면서 들어가. 그렇지. 같이 바디 쳐. 바디 같이 쳐. 그렇지. 같이 쳐. 봐봐, 또 턱 들고 빠지잖아. 체력전이야. 경훈, 네가 질질 들러붙어서 체력을 빼가야 돼. 체력이 없는데 체력 아끼지 말고. 같이 붙어, 같이 붙어. 한 번 더 들어가. 왜 나와 거기서? 아.
야, 짝짝 빼. 경훈이 네가 들러붙어. 가드 딱 붙이고 같이 들러붙어. 같이, 그치? 좋았어. 같이 힘 아끼지 마. 힘 아끼지 말고 들러붙어. 그렇지. 그렇지. 거칠게 해. 거칠게. <clears throat> 어허, 경훈아. 그렇게 붙이지 말고 움직이면서 같이 칠 생각을 해. 그렇지. 같이, 같이. 같이. 힘들면 사이드로 돌면서, 이럴 때 이제 사이드로 돌면서 쉬어야지. 그렇지. 센터 낮고, 어깨 툭, 어깨 툭. 밀어붙여. 그렇지. 똑바로 바디쳐. 경훈 똑바로 바디쳐. 센터가 자꾸 링으로 가지 말고 센터로 가. 그렇지. 같이 쳐. 같이. 센터가 가드 올려. 그렇지. 밀리지 말고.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바디로. 라이트 바디로. 빼고 엉덩이 뒤로 빼고 바디 쳐. 자, 떨어져. 브레이크. 가드 올려. 눌러붙어. 눌러붙어. 같이 붙어. 그렇지. <laughs> 좋아. 그래. 되잖아. 눌러붙어. 그래. 눌러붙어. 그래. 힘 빠진 게 보이는데 눌러붙어야지. 눌러붙어. 빠지지 말고. 오케이. 그렇지. 붙어. 더 붙어. 틀어. 틀어. 성환이가 구석으로 가게 틀어. 그렇지. 거기서 공격. 셋. 아. 셋. 같이 쳐. 그렇지. 밀리지 말고 같이 쳐. 같이 쳐. 그렇지. 너 머리 숙이지 말고, 머리 숙이지 말고. 들어가. 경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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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올리고 들어가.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얘는 이미 짬이 있으니까 잘 흘려 보내잖아. 가드 붙이고 들어가. 경훈 30초 남았어. 더 가지. 양훅 바디까지 가. 세 방까지 가. 세 방. 세 방까지. 이제 세 방까지 가. 들어가. 먼저 아래 위. 훅부터 가지 말고 가드 올리고 움직이다가 가. 들어가. 거봐, 늦었잖아. 또 타이밍 늦어 자꾸. 마지막 30초 동안 한 대를 못 때렸잖아. 그렇지. <laughs> 좋아. 주먹이 나와야 되는 거야 무조건.